자, 여러분 아침에 화장실에서 나의 똥이 바나나 똥인지 토끼 똥인지 꼭 들여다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재미있는 똥 이야기를 하려고 나왔고요. 굿모닝월드의 대표 제품인 모닝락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여러분 똥을 싸고 계셔요? 아니면 변을 보고 계신가요? 이게 영화의 한 장면인데 이때 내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전하, 변을 보실 때는 궁녀 앞에서 보셔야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전에 과거의 임금은 이제 변을 볼 때 이 변을 받아서 그걸 내의원에 갖다 주면 임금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그런 의원들과 신하들이 있었던 거죠. 자, 어쨌든 이 변이라고 하는 건 우리 건강을 대변하는 척도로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대변이라고 하는데 건강한 변은 황금색이고 부드럽고 길고 물 위에 뜹니다. 그리고 음식물을 보통 섭취한 그 찌꺼기들이 배설되는데 24시간 정도면 충분히 나와줘야 되죠. 그리고 건강한 변은 변 보는 시간이 짧아요. 그래서 5분 이내에 충분히 화장실에서 변을 보고 일어날 수 있는데 이상이 있는 변이라고 하면 색깔이 좋지 않습니다. 흑갈색이라든지 좀 붉은색 혈변을 본다든지 너무 묽어서 형태가 없이 풀어지고 기름이 둥둥 뜨고 그리고 장관에 너무 오래 머물다 보면 수분을 많이 빼앗겨서 딱딱하고 건조한 변을 보게 되고 무엇보다 변 보는 시간이 좀 길어요. 이런 이상이 있는 변, 이런 분들이라고 하면 본인의 건강을 좀 체크해봐야 되는데요. 자, 여러분 아침에 화장실에서 나의 똥이 바나나 똥인지 토끼 똥인지 꼭 들여다 보시기 바랍니다. 식이섬유 말씀드릴 건데요. 채소나 과일, 해조류 등에 많이 들어있는 섬유질인데 이거는 소화되지 않고 몸 밖으로 다 배출되는 고분자 탄수화물이에요. 특징을 보면 발암물질이나 독소를 밖으로 끌고 나가주고 포만감을 느끼게 하기 때문에 많이 드시는 과식을 방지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고 하면 식이섬유 섭취를 좀 충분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고요. 그리고 소장에서 작은 창자에서 당분을 흡수해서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혈당 관리에도 상당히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지방과 결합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식이섬유 너무나 중요하죠. 그리고 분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장에서 분절운동이나 연동운동을 하게 되는데 이때 장내 온도가 올라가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체온 1도가 올라가면 면역력이 5배씩 상승하고 체온 1도가 떨어지면 면역력 떨어지죠. 장내 온도가 높아진다는 것은 면역력이 높아진다. 그래서 장 건강에 매우 중요하고요. 식이섬유는 수용성과 불용성 두 가지로 구분하는데 수용성 물에 녹는 건 프리바이오틱스라고 해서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거고 물에 녹지 않는 불용성은 똥을 만드는 재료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모닝락 설명 좀 드릴게요. 모닝락은 방부제나 인공색소가 전혀 들어가지 않았고요. 그리고 엄청난 수분을 흡수하는 흡수력이 뛰어나요. 이 이미지 하나 볼게요. 제일 좌측에 있는 모닝락은요, 한 스푼, 한 포예요. 3.5g. 요걸 물에다가 감아놓고 4시간 정도 경과했을 때 가운데 그림. 굉장히 물을 많이 끌어당겨서 이게 팽창을 했죠. 세 번째, 요 그림은 12시간 정도 지난 이후에 모닝락인데 작은 알갱이 환이 지금 포도 알맹이처럼 굉장히 커졌어요. 요걸 꺼내서 만져보면 굉장히 말캉말캉, 부드럽게 만져지는데 수분을 굉장히 많이 머금고 있거든요. 이게 변에 박혀서 변의 부피를 팽창하고 그리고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시원하게 변을 볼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과 3개 정도 해당되는 식이섬유의 양인데, 근데 요즘에 누가 사과 먹을 때 껍질까지 먹는 분들 없죠? 다 깎아 먹으니까 식이섬유 상당히 좀 부족하게 들어올 수 있는데, 이럴 때 이제 모닝락 같이 좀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전에 광고에서 이제 시대를 반영한다, 뭐 트렌드는 이제 광고를 보면 알 수 있다고 하는데, 예전에 변비약 선전할 때 보면 날씬하고 슬림하고 아주 예쁜 이런 연예인들이 변비약 선전을 했는데, 요즘에는요, 신구 할아버지가 유쾌, 상쾌, 통쾌 막 이러면서 변비약 선전하거든요. 그러니까 노령층에 이런 장 건강이 굉장히 좋지 않은 분들이 상당히 많구나 하는 것들을 간접적으로 좀 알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은 화학적으로 만들어진 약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복용했을 때 굉장히 큰 부작용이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모닝락은 이게 천연에서 얻은 그런 필수 영양소이기 때문에 오랜 시간 장기적으로 꾸준히 섭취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완벽하게 안전성 검사까지 완료됐으니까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본인뿐만 아니라 온 가족들 장 건강을 위해서라도 모닝락 꼭 챙겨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어떤 분들이 드시면 좋을 것 같냐면, 아랫배가 묵직해서 힘드신 분들이라든지 화장실에서 뭐 한 10분 이상 오래 앉아서 변을 봐야 된다거나, 그리고 식이섬유 섭취가 좀 부족한 분들, 특히 요즘에는 이제 어린이나 청소년들 그래요. 편의점 달려가서 컵라면이나 피자, 햄버거 좋아하죠. 똥 만드는 재료가 안 들어오니까 하루 이틀 3일 모아서 그렇게 해서 변을 내보내다 보니까 요즘에 중고등학교 여학생들 보면 열에 7, 8명 이상이 다 변비 환자들입니다. 이런 친구들 식이섬유 이거 모닝락 좀 잘 좀 챙겨서 드시면 도움이 많이 될 수 있고요. 음식 섭취량 자체가 굉장히 적은 분들이 있어요. 아침 거르고 점심 저녁 식사할 때 아주 소량 식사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꼭 드시고, 육류나 기름진 음식 좋아하는 분들 모닝락 꼭 섭취하시고요. 섭취하는 방법은 우측에 있는데, 예를 들어서 모닝락 한 스푼, 한 포, 약 3.5g 되는데 같은 양입니다. 이걸 드실 때는 미지근한 물을 좀 충분하게 섭취해 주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는데, 요 밑에 있는 부분, 변비약 혹시 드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요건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2분의 1로 나누어서 약 30판씩, 예, 반포 정도 되겠죠. 아침 저녁에 드시되 이렇게 한 달 정도를 충분하게 드시다가 그리고 한 달 이후에는 한 포 한 포로 증량하시면 관리하실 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말씀드리고 마무리할 건데요. 히포크라테스, 서양의학의 아버지라고 하는 히포크라테스가 장을 치료하면 육신의 병과 마음의 병 모두를 치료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장 건강이 왜 중요하냐면 면역세포의 80%가 장에 모여 있어요. 그리고 마음의 병이라고 하는 것, 이 장에서 행복 호르몬이라고 하는 세로토닌을 95%를 장에서 만들어요. 그런데 이게 만약에 제대로 분비가 되지 않는다고 하면 우울감, 그래서 이런 마음의 병 때문에 삶의 질이 떨어질 수 있을 텐데 이 장이 건강하면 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다. 그리고 서양에 히포크라테스가 있다면 동양에는 허준 선생님이 있습니다. 장청뇌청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요. 장이 깨끗하면 머리가 맑다, 머리가 아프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장 건강의 중요성에 대한 말인데요. 여러분, 모닝락을 통해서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가족 모두 장이 건강해서 아침에 화장실 갈 때 화장실 가는 시간이 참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질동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